워렌 버핏의 재산은 대부분이 오십 세 이후에 생겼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가 억만장자가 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는 주식도 부동산도 아닌 바로 복리의 마법 덕분입니다. 복리는 간단히 말해 이자가 이자를 낳는 구조예요. 백만 원을 연 십 퍼센트 수익률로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게요. 일 년 후엔 백십만 원, 이 년 후엔 백이십일만 원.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이자 위에 이자가 붙습니다. 워렌 버핏은 열한 살에 첫 주식을 사고 팔십 대가 된 지금까지 거의 한결같은 방식으로 투자해왔어요. 그리고 그의 자산 대부분은 오십 대 이후, 즉 복리의 효과가 본격적으로 폭발한 시점부터 생기기 시작했죠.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
내가 부자가 된 건 세 가지 덕분이다. 미국에 태어난 것, 좋은 유전자를 가진 것, 그리고 복리다.
복리의 핵심은 시간이에요. 십 퍼센트 수익률로 십 년 투자하면 원금의 이 점 육 배, 이십 년이면 육 점 칠 배, 삼십 년이면 무려 십칠 점 사 배가 됩니다. 같은 수익률이라도 얼마나 오래 투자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천차만별이죠. 워렌 버핏처럼 거액을 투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매달 적은 돈이라도 꾸준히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기다리는 것. 그게 바로 복리의 마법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기억하세요. 부자는 투자의 기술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로 만들어집니다.